자, 십육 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요. 그죠? 자, 이때 y축과 만나는 점을 일단 A로 하겠대요. 자, 여기겠죠. 여기. 그죠? 그 다음 x축과 만나는 점을 비씨라고 하자. 그럼 여기인데, 자, 우리 이거 지금 함수의 식이 다 주어져 있으니까 이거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y축과 만나는 점은 x에다 영을 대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을 대입하면 그대로 이. 그죠? 이 자리는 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맞죠? 자, 그 y축에 만나는 점은 이다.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은 어떻게 찾아요? Y가 영일 때 x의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영 대입해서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고 두 근인 거죠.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라고 하고 인수분해를 하시면 일하고 이가 나오잖아요. 일 또는 이가 나오죠? 그러니까 작은 쪽 b가 일이고 c가 이다. 우리 이렇게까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에이비씨라는 걸 다 일단 확인을 끝내고요. 점 P, A, B가 A에서 출발해서 쭉 따라 이 선 따라서 움직여요. 포물선 선 따라서 해서 B를 지나서 C까지 간다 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 점이 그래프 위를 움직이고 있다는 거는 점 P가 이게 그래프, 어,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위 이라는 거 위의 점인 거죠. 그럼 이 말은 뭘 뜻한다? 대입해라 이 소리인 거잖아요. 위의 점 움직일 수 있다. 그러니까 x에다가 a를 대입하고 y에다가 b를 대입한다. 우리 이렇게 하면 b가 뭐가 되는지는 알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어, 이 점 A, B인데 이게 최대값 최소값 구할 건데 A가 들어있잖아요. 근데 A라는 놈은 뭐냐면 x좌표를 뜻하는 말이에요. x좌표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움직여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라는 거는 x가 움직인 범위는 영에서부터 이까지만 움직이잖아요. 근데 x가 누구야? A인 거죠. 아, A의 범위는 영에서 이까지. 왜냐면 다시 얘기하지만 A라는 거는 x좌표를 뜻해요. 그죠? 그럼 x가 움직인 범위 딱 보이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A 플러스 B 플러스 삼이라는 거는 A 플러스 B가 뭐예요? 얘잖아요. 그죠? 플러스 C인 거고, 그럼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가 되고, 이거의 최대값과 가지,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면 돼요. 근데 이거의 범위, 여기서 A의 범위가 아, 영과 이, 이때 최대, 최소 구하자. 이제 정리 다 끝난 거죠. 그럼 구해볼게요. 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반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로 넘어오시고요. 자, 여기서 이쪽으로 온 겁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다가 플러스 사가 되겠죠?
자, 그럼 꼭지점에 A 일이잖아요. 범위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A가 영일 때, A가 일일 때, A가 이일 때 이 세 가지 경우를 통해서 최대 최소를 찾는다. 근데 A가 일일 때는 사라는 거 같잖아요. 뭐가 사예요? 최소값. 왜 아래로 볼록하니까. 최소값 사를 갖는다 확인했어요. 그럼 최대값 찾아야 되는데 둘 다 한 칸씩만 차이 나죠? 그럼 뭘 해도 상관없다. 뭘 해도. 이거일 때를 하든 이거일 똑같은 값 나올 거다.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을 제곱해서 일 플러스 사니까 오죠. 최대값일 거예요. 한 번 더 확인할까요? 이 넣어서 이 넣어도 이 빼기라면 일 제곱해서 오 되잖아요. 이게 최대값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사고 최대값은 오가 나왔잖아요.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최대값과 최소값 합이었기 때문에 최대값, 최소값 합쳐서 구라는 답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